싼타페 하이브리드도 부가세 환급 가능할까요? 이 영상은 몇 달간에 걸친 싼타페 하이브리드로 제가 무려 470만원 부가세 환급을 성공한 성공 사례입니다. 그 치열했던 과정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영민의 개인택시입니다. 저 지금 어디 가냐면요, 부가세 환급 받으러 가요. 이 싼타페 차량 세금 계산서가 없는데 한번 들이밀어 봅니다. 일단 부딪혀 봐야죠. 500만원 돈인데 저를 계기로 차들이 좀 다양해졌으면 좋겠어요. 택시가. 아니 돈 내고 사겠다는데 되도 않는 요금에도 불구하고 나 싼타페 5천만원 주고 타겠다고. 내가 타겠다고. 왜? 세법이 바뀌었잖아. 제가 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여러분들도 이제 원하는 차를 뽑으실 것 같고, 이건 저의 숙명이다. 그래서 갑니다.
세법은 바뀌었지만 현장은 아직 느립니다. 그래서 정공법을 택했어요. 세무서로 그냥 직진.
비장한 각오로 나왔어요. 지금 받아내야 돼. 네, 500만 원을 버릴 수 없다. 제 구독자님들의 어떤 의지와 열망이 담겼는데 도전해볼게요.
세무서 담당자하고 차량을 뽑아준 딜러의 협조도 필수적입니다. 준비물은 사업자 등록증, 신분증, 차량 계약서, 결제 증빙 서류, 세금계산서 없이 한번 시작해봅니다.
제 집 주소지 세무서로 갈 거고요. 신분증이랑 운송사업 면허증, 지금 세금계산서 없어요. 영수증 같은 거 하나 있고 부가세 환급 신청서 있어요. 한번 무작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Let's go. 여러분, 저는 드디어 세무서 앞에 왔습니다. 떨리는 마음을 감출 길이 없네요. 현재 시간 11시 44분. 필요한 서류들은 다 여기 있어요. 부가세 환급 신청서 있지, 그 다음에 신분증하고 운송사업 면허증. 자, 그럼 이거 보시면 제 싼타페 공급대가 5,100만원이에요. 공급가액 4,700, 세액 470만원인데 이 470만원을 돌려받는 겁니다. 그러면 풀옵션에 거의 한 500만원 돌려받으니까 한 4,600 정도에 사는 셈이죠. 요걸 한번 도전해 볼 거예요. 이게 세금 계산서였으면 받았을 텐데 영수증을 줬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다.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라이브는 지금 켜져 있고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공을 빌어주세요. Let's go. 펜을 필수로 챙겨야지. 이거 신분증도 하나 더 챙기고 혹시 또 모르니까. 이런 거 할 때는 펜이 없으면 왠지 좀 꿀리는 느낌. 갑니다. 관전해주세요. 떨려. 어떡해.
예상 질문은 하나, 세금계산서는요? 제조사에서 왜 거절을 했죠? 사실을 제가 명확히 진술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부가세 환급 신청 어디서?
부가세 환급신청은 저기 통합민원 창구 따라가셔서 왼쪽으로, 왼쪽 컨테이너로.
네, 감사합니다. 차량 구매해가지고 부가세 환급 신청이거든요. 제가 개인 택시고요. 차량 구매한 거에 대한 부가세 환급이에요. 네, 여기 말고 어디로 가라고요?
옆에 가세요, 옆에.
옆에? 바로 옆 건물?
네네.
옆에 이동 건물이요?
네.
이거 쓰면 되죠. 세금계산서 발행을 안 해주셔가지고.
세금계산서를 못 받으셨다고요?
네. 그래서
왜 안 해주실까요? 해주실 텐데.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좀 곤란해가지고.
신청하시면 담당자분께서 네, 연락 가실 것 같아요, 저는.
네네. 알겠습니다.
근데 부가세 세액 쓰시면 돼요.
접수는 된 거 맞죠? 아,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접수만 뚫리면 일단 절반은 끝이에요. 담당자와 사실관계 확인으로 길을 엽니다.
여러분, 일단 1차 성공인데 화장실부터. 나 화장실도 좀 가야 돼서. 아, 미치겠다 진짜.
일단 접수증은 이렇게 확보했고요. 1차 관문이 통과됐습니다. 이제 사실조회 세금계산서 발급 압박 입금의 순서입니다.
일단 성공이에요. 일단 성공이라 일단은 밥을 좀 먹으러 가야 되겠어. 너무 기쁜 마음에 너무 기분 좋은데? 일단 접수증을 받았어. 접수증 받으면 끝난 거 아니야, 여러분? 접수증 받으면 끝난 거 아니냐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냥 관전 <laughs> 모드, 관전 모드. 접수증 받으면 끝난 거 아니냐고. 접수증을 해줬잖아. 나 접수증 받았다고 여러분. 박수! 빰빠밤 빠밤 빰빠밤. 아, 설레발 하면 안 돼. 여러분 설레발 안 돼. 설레발. 설레발 안 돼요. 여러분 그냥 관전하고 계세요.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신청을 마치고 왔고요. 일부러 요때 왔어요. 왜냐하면 <laughs> 공무원들이 배고플 시간이거든. 빨리 해치우고 빨리 가야 돼. 그래서 일단은 접수증 성공입니다. 접수번호 2025- 어쩌고저쩌고. 운송사업용 자동차 부가세 환급 신청, 민원 신청인 이영민, 처리 예정기한 7월 31일까지. 담당자 이름 나와있고 세무서 이름 나와있고. 1차 성공이에요. 이제 입금만 되면은 끝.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만약에 제가 입금이 되잖아요. 여러분도 싼타페 사시면 돼요. 무려 470만원. 근데 딜러들이 계약을 좀 안 해줄 것 <laughs> 같긴 한데 그거는 이제 차후 문제고, 그건 이제 풀어야 될 숙제인 거죠. 1차 성공이에요. 일단 먹는 거로 좀 달래야겠어. 갑자기 먹는 게 확 땡기네. 그런 의미에서 축하곡을 하나, 엄정화 노래가 축하하기 딱 좋죠. 세무서 직원이 나보고 막 계속 웃어. <laughs> 나 차에서 춤추니까. 쌀국수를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아, 사람 없었으면 좋겠는데. 찐 베트남 쌀국수인가 봐. 찐이야 찐. 여기 그냥 소고기 오리지널 쌀국수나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저 오리지널 하나만 주세요. 여기 찐 베트남 분들이 하시나봐. 오늘의 결과물, 이걸 얻으려고 진짜 고생을 했다는 거 아닌가요 제가. 월남쌈 2개 추가해주세요. 천이 너무 좋아서 여름에 입고 다니기 좋아요. 그거 뭐예요?
이거 Bánh xèo.
반새우?
하나 드세요, 드세요.
진짜요? 그래도 돼요? 볶음면인가봐요. 잘 먹겠습니다. 제가 살게요. 콜라 사이다?
나 콜라.
예, 콜라.
콜라. 콜라?
Một cái cola.
콜라? 제로?
Nè nè. <laughs>
음료수 3개 제가 계산할게요.
코코넛 주세요.
코코넛 주세요.
코코넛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야. <laughs>
제가 여기 와서 못 먹었다니까요. 이렇게 이제 와서 네, 먹었어요. 저번에도 집에 가서 다 먹었죠.
네, 잘 먹을 겁니다. 차 여기 조금만 대놨다 이따 올게요. 아, 여러분 저 오늘 너무 힘드네요. 네, 세무서만 벌써 두 번을 갔다 왔고요. 세무서에서는 당연히 예상한 대로 세금 계산서가 필수 서류라고 했어요. 그래서 세금 계산서를 받기 힘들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거래 사실 확인 신청이라는 서류가 있대요. 뭐 발급을 거부하든 어쨌든 민원실에서 거래 사실 확인 신청 서류를 쓰고 현대자동차에다가 돈을 완납했는지 완납 증명서, 그게 서류가 있어요. 그 서류를 제출하고 그 다음에 계약서를 내면 내가 실제로 현대자동차에서 이 금액을 지불하고 차를 산 게 되니까 그 서류를 추가적으로 냈습니다. 그러면 직원이 이거 확인해가지고 입금해 드릴게요 라고는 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Let's go.
처리 속도는 지역이나 담당자, 세무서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제 카페 구독자님은 성남세무서에서 영수증만 들이밀었는데 3일 내로 처리됐다고 해요. 저는 90일이 걸렸는데 말이죠. 추가 서류 요청엔 즉시 대응. 거래 사실 확인서에 실구매, 실사용을 소명하고 완납 증명서와 계약서를 붙입니다. 이제는 막연한 기다림의 구간, 담당자가 제조사 딜러에 사실조회를 걸고 세금계산서 발급을 끌어냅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여기서 속도전은 증빙입니다. 딜러에게서 세금계산서가 발급됐다는 연락이 왔고요. 이제는 입금될 일만 남았네요. 마지막 관문입니다. 입금되기 후 한 2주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드디어 입금이 되었습니다. 체감은 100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세법은 바뀌었지만 관행은 아직도 버티네요. 그래서 정답은 세무서 직진, 증빙, 풀스택입니다. 부가세 10%는 차값을 바꿔요. 제 케이스는 거의 500만 원을 환급받았죠. 이렇게 지역은행으로 470만 원 입금이 완료됐습니다. 영수증으로 시작해서 끝까지 받아냈어요.